예.
자, 이제 본 게임이 시작이 되는 건가요?
그렇죠.
아.
근데 진짜 이게 어떻게 보면 경사일 수도 있는 게 볼링 마스터즈를 하면서 우리 박경신 프로가 티비 파이널을 연속으로 계속 진출을 했어요.
네. 네. 그리고 지금 하이 포인트죠? 랭킹, 랭킹
랭킹 포인트.
예.
포인트가 하이죠? 어, 네네네네.
예. 일 등이에요.
일 등 단독,
아, 일 등이에요.
예.
단독.
그런 분이 저희 볼링 마스터즈에 계십니다.
예!
아.
아!
어, 그러고 보니까 저번 대회 갔을 때도 김희준 프로님 나왔잖아요.
네.
근데 여기에도 좀 낯익은 분 계시지 않았어요?
어디 계시지?
어, 어디 계시는 것 같은데?
프로님, 김영관 프로님.
와!
와, 일 등이다!
일 등이다!
와, 대회 일 등이다!
아니요.
우승자다!
잠깐만요.
제가 방금까지 막 이렇게 스포트라이트 주다가 갑자기 예! 아니, 근데 김영관 프로님이 볼링 마스터즈를 굉장히 사랑하는 마음에
예.
응원.
여기까지 어, 찾아주셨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와.
아, 그럼요. 사실 여기 대표님하고도 친분이 많고요. 그리고 저희 집하고 좀 가깝습니다.
네.
집하고도 가깝고 해서 또 박경신 프로님하고 또 아주 가까운 또 친분이 있어서 어, 또 제가 너무 큰 점수로 이겼고.
네.
몇 점 치셨죠?
아, 이백구십구 점 쳤습니다. 박경신 프로님이 이기려면 그 정도는 쳐야 됩니다.
아.
근데 그런 분이 우리 또 채연 누나한테 졌잖아요.
그럼요.
<laughs> 아니, 영관이는 지금 여기 있는 네 명한테 다 졌어.
그러네.
축하드리는 박수 한번 하고 저희 다음 경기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자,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진짜, 네.
아, 잠깐 여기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예 감사합니다.
예. 예. 빨리 가세요.
김영관 프로님, 아.
예. 우리 여기 당진팀.
네.
자, 여기 일 팀.
진짜 좀 긴장을 해야 돼요.
야, 아, 이 팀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여러분.
네. 좋습니다. 한번 모셔보시죠.
예, 자.
자.
아!
와, 진짜 대박. 네.
와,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소개.
각자 한번 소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네, 네, 네.
케이피비에이 삼 기 장영수 프로입니다. 해나루 볼링장 자칭 프로 볼러 호경미입니다.
아.
아, 자칭.
어, 나랑 비슷한.
해나루 볼링장 해나루 클럽 정성훈입니다.
안녕하세요. 해나루 운영 맡아서 하고 있고요. 프로 일기 이선희 프로입니다.
아.
와. 우리 이선희 프로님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여자 개인 최다 승 보유자예요.
네. 예.
야, 사 승인가요? 사 승인가요?
아유.
아, 일 승도 어려운 게 사 승을. 이야, 대박이야. 깜짝 놀랐어요, 진짜.
근데 이 네 분 구력 합치면은 백 년 넘으시지 않아요?
아, 진짜로 그럴 것 같아.
예?
백 년 조금 안 됐어요.
근데 이 볼링장에서 퍼펙트는 많이 쳐보셨나요?
다
안타깝게도 못 쳐봤어요.
아직 없으시고.
네, 안타깝게도.
저도 아직. 아, 아직 없어요.
아,
그럼 뭐 퍼펙트는 우리가 더 많이 친 것 같네.
에, 근데 average가 더 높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요, 지금.
<laughs>
에버로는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예. 아, 이게 막상 경기가 딱 시작되면은 보통 여기 분들이 갑자기 표정이 싹 바뀌어요.
네. 저는 너무 궁금하니까 얼른 빨리 우리 해나루
네, 마지막까지 해나루 지존의 팀이 이 표정 그대로 <laughs> 엔딩을 할 수 있을지.
도발하지 말라고!
아, 그래요?
도발하지 말라고!
지켜보면서 본게임 가겠습니다.
갑니다.
몸풀기 삼삼 게임. 각 팀의 선수들이 한 명씩 나와 투구한다. 팀원들의 투구 점수를 합해 삼십삼 점에 가깝게 만든 팀이 승리. 단 삼십삼 점을 넘기거나 거터를 할 시 탈락.
아, 네.
자, 그러면 순서를 정해서 삼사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시작은 저희가 먼저
좋습니다. 네.
네.
하겠습니다. 예.
우리가 여기서 한 번 더 찬스를 꼭 갖고 와야 해.
예.
맞아, 맞아.
야야야.
진짜 중요해.
아, 그리고 그냥 너네 가져.
근데
그리고 주셔도 되니까.
예, 하기 싫으면.
<laughs> 네, 그냥 거터 한번 해주세요.
아니, 우리 되게 중요한 게 있어.
뭔데요?
오늘 제작진이 아까 시작할 때 이랬어.
뭐라고?
오늘 이 해나루에 있는 팀을 두 팀을 이기면 옷을 바꿔줘.
아, 두 팀을 다?
오, 화이팅 하겠습니다.
어.
자, 집중을 해야겠네.
잠깐만, 그 말은 너네는 못할 거다 이거 아니야?
너희는 그때 계속 입어라.
어.
어, 놓쳤어.
오늘 왜 이렇게 잘 쳐?
자, 좋아. 오케이. 어, 딱 좋아.
놓쳤어.
잠깐만, 딱 좋아. 몇 핀이야?
저렇게 맞춰야겠네.
다섯 개.
다섯 개.
여덟 개만 갈게요.
한 일곱 개 정도로만 가자. 영수야, 너 스트라이크 치는 거 아니야?
다치는 거 아니야?
영미야, 네가 그러면 이따가 칠 번 핀 쪽으로, 칠 번 핀으로 네 개, 네 개, 세 개만 맞춰줘.
아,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서. 알았어.
자, 여기는 십 점, 우리는 오 점.
자.
삼십삼 점을 맞추셔야 돼요.
야, 너네, 너네 맨날 이기지, 이거.
예.
아니요, 질 때도 있어요.
아니, 한 번 졌어요.
어?
예, 한 번 졌어요.
저는 동생들을 위해서 이번에 여덟 개를 맞추겠습니다.
근데 약간 느낌이 약간 충청도라서인지 몰라도 그거 뭐 대충 쳐. <laughs> 바꾸면 되지 뭐.
자, 여덟 개.
여덟 개.
예, 여덟 개.
열 개 나오겠는데?
예!
자, 그럼 우리 팀은 몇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어, 다섯 개.
다섯 개? 오케이, 오케이.
내가 여덟 개를 한번 노려볼게.
조용히 해줘. 우리 팀 봐봐.
아, 네.
다섯 개만 맞추면 딱 한 몇 개 맞추나?
다섯 개.
다섯 개, 과연?
어, 라인이 너무 좋은데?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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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여덟 개.
어, 열여덟 점.
열여덟 개. 최대한 적게 맞추려고 해봐.
어, 나 원투로 넘길 거야, 지금처럼.
자,
아니야. 엄청 올라가는데.
어, 아홉 개. 그러면 저희는 이십사 점이에요.
안 돼, 안 돼! 아, 이름 몇 개예요?
저 이십칠 점.
이십칠 점이면 여섯 개.
어. 아! 여덟 개, 여덟 개.
여덟 개, 여덟 개, 여덟 개.
아, 잘했어, 잘했어. 그래, 그래.
서른두 개.
삼십, 우리 삼십이 점. 누나 이기려면 무조건 여섯 개 치셔야 돼요.
다섯 개 치면 동점, 여섯 개 치면 이기시고요.
동점.
일곱 개 치시면 지십니다.
예.
아, 잘 쳤어, 잘 쳤어.
야! 오바, 오바, 오바. 여기는 삼십오 점. 아, 저희가 이겼습니다. 예.
한 번 더 쳤어.